나 자꾸 나 울고 만들지 마.
두 번째 차례네요.
자, 상태 메시지 여러분들 걸고 하는 겁니다. 일 등이 꼴찌에게 상태 메시지 헌사해주는 판이에요. 자, 건설장비 팔십 무탈.
더블 육,
오십 찢어버리기, 인방무해버리기. 자, 클로이 두 번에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자, 불발호짝 생성.
더블 육,
자, 이건 영인인 계정, 비싸일호짝 생성. 빗대건에 칠십 찢어버리기, 오십 공방에다가 잘가 팔십 무탈. 자, 랑그랑그님 계정 영일. 어, 뭐야, 이거.
팔,
나 이걸 영이라고 봤다? 이걸 영이라고 봤죠. 왜 영이라고 봤지? 구십삼 턴 더블. 그다음에 코어의 인방무. 오케이. 첫해 철칼 공방 오십 퍼센트까지. 육.
더블 육.
그렇지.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고라치. 코어는 근데 엔젤님 사람이 안 걸려요.
이럴 수가.
안 뽑는 게 차라리 나아.
My turn.
짜증나. 자, 칠.
칠.
제발 이거 먹자. 이거 먹어야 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이건 먹어야 돼!
을 인수했어요.
그렇죠. 일단 인수 나왔고.
랜드마크 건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스바. 인방무, 공방무.
더블 십.
자, 오십 인방무, 공부야. 오케이. 신양수에다가, 어이, 네? 인방, 랜만무, 어, 뭐야, 이거. 오, 이거 둘 다 있네?
더블 십이.
더블 십이. 자, 미라주 일단 십이 들어옵니다. 얼리나요, 벌써? 아니면은 건설하나요? 건설 들어. 아, 고정콜독이네. 고콜도. 음.
랜드마크 건설. 칠.
린디미키 칠. 지 혼자 게임하네? 자, 드디어 첫 턴 던집니까?
더블 사.
아니죠, 첫 턴. 첫 턴인가? 로랭이 첫 턴인데 왜 이렇게 돈이 없어요? <laughs>
더블 육.
미라주한테 졸라 뜯겼구나. 요즘인들 방송에서 제가 나와서 사람들이 다 알아봐요. 어디 나왔어요? 뉴스에 나왔어?
더블 십.
더블시. 어디 어디? 송중기 아니야?
십.
시. 일단 속박은 안 터진 건 천만다행이지.
My turn.
자, 접니다. 저는 그지기 때문에 일단 십일 정도 가줄게요.
십일.
십일. Oh my love. 진짜 태우에 뭘로 나왔는데?
더블 십이.
태우에 뭘로 나왔는데? 엑스트라로 나왔어요? 와, 찍었는데 맞았어.
랜드마크 건설. 칠.
아, 송중기로 나왔다고? 아, 유시진 역으로 나오셨다고요? 미쳤어?
십일.
미쳤어? 미쳤냐고? 어? 미쳤냐고? 어? 미쳤어? 자, 일단은 랑랑님 그지 됐고요.
더블 이.
어, 그지 깽깽이 속박당했고, 우럭 닮은 양반으로 나왔다고?
랜드마크 건설. 오.
<laughs>
My turn.
자, 목적지는, 어, 뭐, 어디 보자. 사정권에 누가 있나요? 없고요. 그러면 얼리기나 해볼까나? 어디 한번 지랄해볼까나? 자, 지랄하러 갑니다. 자, 지랄하러 가기. 하하. 연맥이고, 연맥이고, 랜드마크 하나 더. 어, 나는 그냥 요거 해야지. <laughs> 세 개 올려버리고요.
십.
십.
I'm so.
육.
육. 아, 손가락 불쌍합니다. 어떡하냐. 퍼스트 블러드 일단 생매빵 걸리셨어요, 랑랑님.
더블 십이.
은행에서 나왔다고? 은행 시내?
포춘 카드.
진짜? 어, 돈 받았어요, 그거? 언제 나와요? 마지막 화? 나는 근데 안 봐서 뭔, 뭔 신인지 모르겠다. 자, 일단 랑랑님이 상매는 누가 짓게 될지. 아, 이거 한번 보자고.
랜드마크 건설.
자, 어디 봅시다.
십일.
십일. 은행 강도가 있었어요. 자, 일단은 일 등. 영희님이 농후해 보입니다. 은행 강도.
랜드마크
자, 영희님이 농후해 보이고. 팔.
팔.
팔. 나는 또, 얼리고, 얼리고, 랜드마크 다 얼리고, 조지고, 조지고. 아, 저는 여러분들, 지랄 한번 해볼게요. 칠, 동탐. 튀어라!
더블 십이.
와우! 와우! 일단은 돈 들어옵니다. 이리콤, 이리콤, 입금, 이리콤, 이리콤. 아, 천카 찢어버리고요. 네, 카드 결제 안 됩니다. 카드 찢어서 드렸고요. 돈 들어왔고요. 입금됐고요.
더블 십이.
뜨블 십이.
포춘
두 칸 지리고. 자, 뽀쪽 카드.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어, 사이 뭔데? 뭔데, 뭔데? 뭐야? 아, 지 혼자 아니야? 안 좋은 쪽으로. 아, 얼렸죠. 아, 내 땅 얼렸죠. 거기 또 왜 얼리죠? 뭐죠? 뭐 하는 짓거리죠?
더블 십이.
어, 뭐야, 뭐야, 얘. 뭐야, 뭔데, 뭔데? 뭔 지랄이야? <laughs> 십이.
더블 십이.
야, 자기가복 있니, 너? 아, 자기가복 없고. 일단 저는 오를, 사를 갈까? 사 가서 나 지랄하러 가야지.
더블
지랄하러 가야지. 자, 또 얼려지기.
선택하세요.
내 땅 얼렸으니까 뭐 다 얼려, 그냥. 어, 그래. 우리 오늘 그냥 게임 끝내지 마. 어? 게임 끝내지 말자고. 밤새자고, 오늘. 이십오 꽉 채워서 하자고요. 예, 이제 한 육 분 지나갔는데요. 아, 건장 터졌어. 건장이 터지다니.
랜드마크 건설.
린디미 키캔슬.
칠.
칠. 자, 수정유적지 내 거 깨지. 깨는 김에. 아머 마네킹, 아머 마네킹, 아메 십이. 그렇죠. 동탐 좋습니다.
십이.
어스형이 뭐예요?
육.
유. 어차피 승리는 영, 영희님. 아, 아닙니다. 어차피 승리는 영롱한 뽀쪽이. 아. 영롱하고, 농롱하고, 마약을 한 것 같은 뽀쪽이.
카드를 선택하세요.
자, 일단은 또 여러분들 일단 프리즘 랜드마크 하나 먹을게요. 이게 뭐람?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자, 임방무 터졌고요. 보조 옵션 나이스합니다. 자, 보조 옵션 터져줬고요. 와, 내 거 깨졌어요. 자, 긍정적입니다. 일단 내 랜드마크 깨졌고요. 자, 상관 안 터졌고요.
오.
오.
My turn.
자, 접니다. 저는 코어충 아니겠습니까, 님들아. 코어충의 힘을 보여주겠어?
오.
응, 다음 오. 응, 다음 얼리기.
선택하세요.
응, 얼려. 응, 얼려. 오케이. 아, 여기 얼렸어야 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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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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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안 얼렸어, 여기. 젠장할. 얼리고, 내리고, 지렸고, 알파고 오졌고. 다음 판 미라주에 마그네틱 해주시면 안 돼요? 응, 안 돼. 십이. 그렇지요. 십이 아름답지요.
십이.
아, 좋습니다.
사.
아, 좀 박어, 좀! 아우, 좀! 아, 또 저거 올리네, 또. 아, 또 저거 또. 아, 또 이거 여러분들 그냥 이거 죽자는 거지? 서로서로 그냥 밤새자는 거죠, 이거? 실. 어, 일단은 야무지게 다시 녹여주는구만. 좋아. 좋아! 잘 녹였어. 잘 가 있어요, 이분?
카드를 선택하세요.
잘 가 있네. 딴 데로 가야 됐네. 히히. 히히. 히히.
얼릴 선택하세요.
히히. 히히. 호아이. 호아이. 히히. 아유, 또 십일호 도망갑니다, 또.
십이.
아, 미치겠네. 이거, 이거 안 잡히네, 이거. 이거 쥐새끼 같네, 이거, 이거, 이거.
구.
구. 이거 어떻게 잡아요? 어, 야, 파랭이 위험하다. 파랭이 투독가 떴어요, 님들아. 거기다 건장까지 떴어요. 근데 먹을 데가 없지. 다 랜드마크 바뀌어있죠.
랜드마크
일 라인 빼고.
칠.
칠. 어이구! 어이구, 본인 땅. 응, 본인 땅. 아하하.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얼릴 블록을 선택하세요.
아, 아, 아.
더블 이.
아, 왜 이렇게 더블이가 잘 나올까? 그 다음 턴엔 제 땅에 들어올 각입니다. 아, 그 다음 땅에 제 땅에 들어올 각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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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랜드마크 오.
와, 거기다 옷 치는 것 봐, 이거. 와, 이 건장까지. 야, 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이거? 진짜 미쳤네. 나도 알고 있었어. 아까 말했죠.
랜드마크
일 라인 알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까 전에.
더블 십이
십이 나이스. 십이 나이스. 아, 내가 미리 말했어. 너가 못 들은 거야, 롱찌야. 나도 알고 있었어.
사
어이구, 잘, 잘했어. 일단 잘했어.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자, 저는 구를 들어가야 되죠.
랜드마크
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좋고. 강제 이동하지 말고. 아, 이게 또 필요 없을 때 터지더라고. 안 해. 여기 있을 거야. 들어와라.
십일
드디어 들어왔는데, 아, 좀 길게 들어왔네. 아이. 길게 들어왔어, 길게 들어왔어. 뭐야, 또 카드도 안 찍혀.
칠
아우. 야, 야. 아야, 아야, 아야. 자, 십일 가야 됩니다. 십일.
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안 찍혔지롱! <laughs> 안 찍혔어.
구
어, 구야? 뭔데? 구하면 뭔데? 땡기는 거 없고. 자, 일단은 탐험가의 집을 막아야 됩니다.
더블 십이 My turn.
자, 프리패스 끼고 왔니? 프리패스 가니? 십일이야 가줄게, 대신에. 그렇지. 일단 십이 깨주고요.
더블 십이.
좋구요. 일단은 여러분들 트독각은 막았습니다.
지역을 인수했어요.
천만 다행이에요.
My turn.
어, 인방구 터졌어. 오이구, 깜짝이야.
랜드마크 건설.
십일? 십일?
구
아! 아! 에이, 짜증나.
이럴
속박이잖아. 아이고, 야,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욕심이었다. 그냥 짧게 던질걸. 십일을 들어가네. 자, 초랭아, 잘해봐라. 어? 출발지를 들어갔어?
My turn.
왜? 잘 가보기 무서워서? 그런 거야? 그래.
더블 이. My turn.
그랬구나. 뭐니, 속박이었니? 괜찮다. 한 번 더, 한 번 더 더블이, 한 번 더 더블이! 하하하!
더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이, 아, 블랙홀 일단 박아줍니다, 님들아. 블랙홀 좋구요. 블랙홀 좋구요.
My turn.
오칠구연, 오칠구연, 오칠구영, 십일.
칠.
아이, 대출권이 있습니다, 님들아. 대출권 아직 있었어요. 다행이구요. 아이, 다행이구요. 아이, 다행입니다. 대출권 없는 줄 알고 난 인사했어. 이제 우리 이제 안녕하려고 했는데, 살아있네요. 아, 추컨보소 파랭이. 거길 또, 와, 또 그 사이를 들어갑니까? 거기다 잘가를 당합니까? 멍청이? 어, 멍청아.
얼리고 내리고 또 살짝 얼려봅니다.
선택하세요.
얼리고. 하루 왼종일 얼리다가 게임 끝나겠다. 아, 이거 하나 더 있어? 다 얼려버려 그냥. 다 얼려버려 그래. 끝이야. 이제 동결. 동결. 걸려 들어야 돼.
십일.
어, 어, 아,
수정의 축복. 육.
아, 좀 걸려 들어 좀.
My turn.
어, 또 육 들어갔어. 쟤. 아우, 재수없어. 오, 진짜 재수없어. 아, 존나 재수없어.
더블 팔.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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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이럴 수가.
아! 사장님 끼고 왔지롱! 야, 사장님 진짜 이게 몇, 얼마만이냐?
십이.
얼마만에 사장님이냐? 퍼줄 있냐, 근데? 없다. 다행이다. 와. 자, 사장님 일단은 여러분들 살아났습니다. 아, 칠 들어갔죠. 아, 칠 개 같죠, 이거. 아, 이거, 이거 아니죠. 어? 어? 나이스! 삼 라인 올리셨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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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구.
아, 또 구 들어갔냐? 아, 뜨거. 야, 진짜.
My turn.
뭐가 안 된다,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진짜. 너 땡겨, 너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단은. 일로 와. 들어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은 코어 제발 터져야 되는데요, 제발. 자, 다들 사일링 끼고 왔죠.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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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하! 자, 일단은 퍼스트 블러드 나왔습니다. 자, 그냥 까주고 여기 투자 들어갈게. 이 라인에 몰빵 갑니다, 님들아. 오케이. 튀어라, 이번 한 번만 튀어라. 한 번만 튀어라. 한 번만 튀어라.
구.
와!
대박!
아! <laughs> 어허, 어허, 어, 어, 어. 내가, 내가, 내가 이걸, 내가 이거, 이거, <laughs> 야, 마지막에 주사위가 튀다니요. 그 잘 바뀌던 마지막에 주사위가 튀어버렸습니다. 야, 마지막에 유튜브가 또 여러분들 유튜브 각입니까, 님들아? 요거는 여러분들, 요 영광은 여러분들 방금 게임하신 두 분께 넘길, 넘길게요. 아, 어승쪽 나이스. 크, 살아있네. 요 닉네임 변경권의 영광은 요정님과 그리고 뽀장실의 요정님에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빙뱅뱅! 총에 다섯 개 사랑한다? 달달하다? 아, 감사합니다.